나는 웃겼던 애칭은 있어.
뭐 뭔데?
누구 엄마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갑자기 뭔 소리야 이러니까 아 자기 애기 나오면 그렇게 지을 거라서. <laughs> 아 뭐야 이러면서 약간
아,
그게 있어서 그래.
좋아하는 거 있잖아.
오늘의 토픽 토픽은요.
Yes, damn.
심쿵하는 애칭칭칭.
어? 심쿵한 칭칭칭?
<laughs> 심쿵하는 애칭칭.
아, 애칭. 아, 아,
심쿵하는 애칭. 길 가다가 들었던 애칭도 있을 거고 본인이 심지어 썼던 애칭들도 있을 거고.
음.
너의 애칭이 뭐가 심쿵이여.
그러니까 좋아했던 애칭 얘기해.
왜 난 좋던데? 뭐 여보, 애기야, 자기야, 뭐 그런 거잖아. <laughs>
아! 여보는 좀 그래 아직은 나는.
애기야는 좀.
애기야도 좀 그렇고. 왜냐면 새끝에서 그 극혐하는 애칭 중에서 애기야를 별로 안 좋아했거든.
누가 네 애기야?
<laughs> 그지 그지 그지.
<laughs>
나 여기서 애, 사실 애기야 아닌데. 아가.
아우 씨. 야, 누가 얘한테 아가라 불렀냐? 누구냐 너?
어.
아까 나는 사실 애칭이 중요한가? 이름만 불러도 좋고 나는 사실 부르는 태도가 중요한 것 같아. 사실 어떤 애칭이든 간에.
어.
근데 이제 약간 편해져서 부르는 게 약간 자기야 이러고 그러다가 그러다 한번 민지야라고 불러주면 진짜 설레.
아, 한 번씩?
그치.
어.
난 자기야밖에 안 썼어.
아, 그래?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커플마다 참 다르더라고.
음.
얘가 예전에 다른 커플이랑 이제 넷이서 밥을 먹은 적이 있었는데 걔네는 서로를 여보야라고 부르는 거야.
어.
나랑 남자친구는 자기야는 괜찮은데 여보야는 약간 이런데 그 커플은 여보야는 괜찮은데 자기야가 이런 건
그지 그지.
야, 그래 맞아.
거야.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달라. 난 오글거리는 거 하나도 없어. 오히려 뭐가 오글거리는 줄 알아? 이름에 막 이상한 막 찡찡랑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찡.
이름에다가 약간 이응 이응 붙어, 붙여서 막 마- 닉네임처럼 만들어내서 부르는 거 있잖아.
내 욕하는 거야?
너 그랬어? 있었어?
봤을 텐데 내가 그렇게 저장해놓은 거야? 못 봤어?
뭐 했는데, 뭐 했는데?
못 봤는데?
너.
그렇게 불러 근데?
안 부르지.
아 그럼 됐어. 아 전화.
내 전화로 내가 냥냥냥 이렇게 부르진 않지.
그러니까 그런 건 괜찮은데 약간, 약간 예를 들어 재건이다 그러면 뭐 고니짱 막
나 그럼 괜찮은 거지?
아, 고니짱?
이러면서 우리 막 곰곰이 막 이렇게 부른다던가 뭔가 그 너무 과하게
어. 아, 아,
어.
이거를 얘기하려면 어쩔 수 없이 그 딩글 딩글딩글 동글동글함이가 나와.
아, 아, 약간,
근데 너가 그렇다고 네 남자친구가 민경아 이렇게 부르진 않잖아.
아우 씨, 안 그러지.
실제로 실제로 민경아 이렇게 불러?
아니지, 아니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이게 실제로 부르는 사람들을 봤는데 어 그거는 조금 자기든 여보든 누구나 통용되는 그런 애칭이니까
아, 힘들다. 응,
그지.
다
응, 응.
그런 게 있구나.
설레는 설레는 것 같아.
그럼 애칭을 부르면은 좋은 이유가 있어?
그 사람한테만 쓸 수 있는 말이잖아.
어,
자기야를 안, 아, 자기야 좀 남발하긴 했다.
어,
자기야, 자기야. <laughs> 남발하긴 하는데, 그래도 그 진짜 본연의 의미를 갖춘 자기야는 애인한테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음, 친밀감이 느껴져서 좋아.
어, 아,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
어,
응.
그래서 내가 뭔가 그 특별함인 거지.
어, 슬퍼 보여.
나? 아, 나 되게 괜찮은데?
그럴 수 있어. 아니, 아니야. 그,
왜 그러지?
연상이면 거의 오빠로 불렀던 것 같아.
그지.
동갑이나 뭐 그런 경우에는 이지 이름을 부르거나 대부분 연상 만날 때 연상들이 오빠라는 말 좋아하던데?
응.
어, 그지. 나, 나도 오빠 말 들으면 좋을 것 같아.
어, 어, 어.
난 오빠라고 부른 적이 한 번도 없어.
아, 진짜?
나 다 연상 만났거든?
음.
아, 그래?
근데 다 친구처럼 했어.
어, 어떻게?
이름 부르거나 해서 그런지.
근데 되게 유니크하다. 하에서 한 번씩 해주면 설렐 것 같은데?
그래서 아껴둬.
어, 그러니까.
오그라들어서 나한테 반말했었나, 얘가?
아니야.
아, 오빠는 오빠라고 하지.
아, 그지. 나한테 오빠라 하지.
어, 그러니까
왜냐면 오빠한테 사적인 감정이 전혀 없으니까.
어,
얘한, 얘네한테 오빠라는 말을 원래 뜻 있잖아.
그지. 친오빠처럼 그냥 오빠
어, 그렇게
맞아.
그냥.
가능한 거지.
맞아. 근데 안 친한 오빠한테도 오빠라고는 하지. 그럼 뭐라 그래?
음.
야라 그럴 수도 없고.
<laughs>
아, 그러니까 가끔 그런 거 있는 건 좋은 것 같아. 뭐 내 사랑, 사랑둥이 약간 이런 식으로.
음. 아, 아. 그거 좀 너무 온다.
어, 진짜.
내가 아니라고 생각해.
그래, 내, 내, 내가 얘라고 생각해서 그런 거야.
어.
아, 그렇지.
어.
길 가다가 들어보거나 카페에서
음,
어.
들어봤지.
음,
이게 여자친구한테 가끔 한번 딱 듣잖아? 되게 막 뭉클한 거 알아?
그래. 그러니까 이게 약간 자주 하는 진짜 애칭이라기보다 가끔 부르는 별, 별칭 같은 느낌으로.
음. 맞아. 막 약간, 약간 내 사랑, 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어.
그지, 그지.
그렇게 약간 묘하게 감동받는다?
어, 감동받는 애칭 있어?
어, 나는 그냥 이름. 그 대신 이제 이름을 메인으로 쓰는 애칭이 아니고, 진지한 얘기할 때,
맞아. 어.
음, 어,
민지야라고 얘기하면 그 이름이 주는 힘이 있잖아.
어,
막 온전히 나를 나로 봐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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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어, 나는 그래서 이름이 솔직히 말하면은 제일 설레고, 근데 또 그거 알아?
어, 어, 진짜.
이름으로만 안 불렀으면 좋겠어.
그러면?
평소에는. 남들도 다 부르는 거잖아.
아, 그지, 그지, 그지.
맞아.
그래서 가끔가다 쓸 때 그게 되게 소중한 거지.
아,
주된 애칭이 있고 가끔가다 쓰는 게 한두 개씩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이런, 이렇게.
음, 맞아. 오, 맞네, 맞네.
나는 웃겼던 애칭은 있어.
뭐, 뭔데, 뭐.
누구 엄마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갑자기 뭔 소리야 이러니까 아 자기 애기 나오면 그렇게 지을 거라서.
아, 그 약간 설레발치는 애칭이 있어.
<laughs> 약간 약간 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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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하게 터지는 근데
어.
어.
귀여운 거 있잖아.
아, 그게 있어서 그래.
아 뭐야 이러면서 약간 좋아하는 거 있잖아.
얘 나랑 결혼까지 생각하는 거야? 이런 게 있어서 그래.
아 그런 그리고 그리고 또 친구들 장난친다고 막 재수 씨 막 이렇게 부를 때 있잖아.
아,
난 들어본 적은 없는데 네.
어, 근데 나 같은 캐릭터가 해.
어 약간 맞아. 약간 설레발 치는 캐릭터.
맞아. 오빠 같은. 어.
아, 재수씨 이거 또 집 가서 혼내는 거 아니야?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그런 거. 뭔가 그 주변 사람들의 애칭이 되게 미래를 보게 하더라고.
어.
어, 그러니까 이
어.
어,
사람들도 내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잖아.
맞아. 평소에 남자친구가 나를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는지 약간 확인할 수 있는 그
오,
음, 음,
수단이 되기도 하거든. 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부르는가가.
어,
근데 그 사람들이 나한테 뭐 민정 씨라고 안 하고 좀 친근하게 민정이라고 하니, 하는 게
아, 아.
오,
조금 되게 기분이 묘하게
아, 그것도 그럴 수 있어.
오, 그래?
좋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뭔지 알아, 나도
어떤,
그러니까 뭐,
이거. 어.
어떤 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이제 뭐 통화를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뭐 영통을 하고 있다거나 이래서 막 이렇게 주변에 있을 수도 있, 있잖아.
음.
그러면은 어 민정아 안녕 이러고 그냥 와가지고 뭐 민정 씨 안녕하세요 이- 이런 거보다 그냥
아. 얼마나 내 존재를 주변 사람들한테 되게 당연시하고 친근한 존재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그게 설레는 거지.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초면인 사람들한테 마땅히 호칭이 없으니까 이름 붙이면서 누구씨 누구씨 이러잖아.
음, 음, 음,
그게 나 너무 아직도 너무 막 어, 못
오글거려?
음.
견디겠어.
가장 극혐하는 애칭.
그 극혐한 애칭?
가장 일 순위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을까? 전 애인한테 불렀던 특별한 애칭을 실수로 부른다던가.
응.
어머.
아, 그래. 근데 그 특별한 애칭을 여자친구마다 붙이는 새끼들이 있어.
그지 그지 있어 있어 나도 있어.
어, 있어. 그걸
너 방울이, 너 저번 연애도 방울이라고 불렀냐?
그지 그지. 방울이. 왜? 그냥 뭔가 딸랑딸랑하게 생겼어.
이런 거지.
맞아 맞아.
그거 극혐이지.
그 친구들 사이에서 얘 또 방울이야?
방울이 투? 방울이 쓰리? 방울이 포?
아, 약간 그런 약간 사이 약간 좀, 약간 좀 변태스러운 사람들이 있어.
어.
그러니까 자기야는 충분히 얘가 뭐 자기 여보 이런 건 솔직히 말하면 나 말고도 뭐, 어 약간 그런 건데 이제 마치 자기가 특별한 걸 정해서 그걸 여자친구마다 쓴다는 걸 알게 됐다.
고유대명사 같은 거잖아. 어. 맞아.
그럼 이제 이건 정이 떨어지는 정도지.
어 진짜 그러겠다.
어. 그래서 난 방 몇인데 <laughs> 이 새끼야. 아까 말한 거 이름에 되게 약간 유치한 걸 붙이는, 그래서 그걸 직접적으로 부르는 거?
아. 어. 발음도 되게 하기 어려운 뭐 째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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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말하기도 어려운 걸 굳이 하겠다고 애칭을 계속 쓰는 느낌.
근데 남자친구가 너한테 민끼라고 부르는 건 괜찮아?
아, 싫어.
어 그래.
근데 왜 넌 너 스스로는 민끼라고 해?
응, 민기라고 안 부르. 난 내가 나보고 민키야라고 한 적이 없는데? 그냥 민기라고 부를 사람도 부르고 민지라고 부를 사람들은
어.
인사합시다.
부르고 이건 뭐 나의 캐릭터인 거지.
민끼라고 부르지 말래요.
음.
그래요. 안녕.
불러도 돼요. 음.
싸우지 마 얘들아. 안녕.
음.
자, 하나 둘 셋.
안 먹는다.
아, 맛있어!
아.
그냥 먹은 거야. 뭐 내가 O인지 X인지 뭐 알 바가 아니지.
어 그래. 이, 야 이거 제품 뭐 어쩔 건데 이거 마셨어 얘. 그거 더 이상 묻지 마 댓글로.
얘 간다.
어, 어, 야, 이빠이 아, 네, 두 명을 먹이니까 이게 그 희열감이 있다.
<laughs> 빨리 물 먹어.
너 똑똑하다.
기, 기분이 좋다.
너 기억력 좋다.